오늘 본문을 보면 사라가 뭘 하고 있었습니까? 여러분 그저 웃고만 계신데 맞습니다. 웃고 있었습니다. <laughs> 소리내서 대놓고 웃은 것은 아닙니다. 그저 속으로 웃습니다. 들리지 않는 이 속 웃음이지요. 그런데 아주 묘한 느낌을 줍니다. 왜 사라의 웃음이 좋지 않은 것으로 느껴질까요? 내년 이맘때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놀랍게도 아브라함을 방문한 천사가 일 년 후에 사라가 아이를 낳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무려 이십사 년 동안 기다렸던 아들의 출생 소식입니다. 사라는 이 놀라운 소식을 천사들과 아브라함의 뒤, 즉 장막 문에서 듣고 있었습니다. 십팔 장 구 절 십 절이지요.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이런 문제는 사라가 이 축복의 소식을 이 차가운 웃음으로 반응한 겁니다. 십이 절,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하나님은 천사를 통해 약속의 말씀을 전하십니다. 그러나 사라는 속으로 웃고 있는 거지요. 이런 사라의 모습 우리가 잘 압니다. 그런데 이런 사라의 모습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여러분, 익숙한 본문이지만 사라를 너무 쉽게 비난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라가 이런 차가운 웃음을 지었던 이유가 있었기 때문이지요. 먼저 사라는 너무 오랜 기다림에 마음이 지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남편에게 주신 약속을 믿고 이십사 년 동안 아들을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놀라지도 않으시네요. 짬나요? 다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약속을 믿고 이십사 년 동안 아들을 기다렸습니다. 이렇게 우리 사랑의교회 성도들이 귀합니다. 반응을 보입니다. 여러분, 누가 좋은 것을 준다고 해서 오랜 세월을 기다려본 적이 있습니까? 오 년, 십 년, 십오 년 계속되는 기다림.
우리는 경험적으로 압니다. 아무리 좋은 것을 받을 수 있어도요, 그래도 너무 기다리다 보면 마음이 지칩니다. 한때 지금도 쓰이고 있습니다만 아주 유행했던 말이 있습니다. 희망 고문이라는 말이죠. 취업할 수 있어. 결혼할 수 있어. 내 집 마련할 수 있어. 언젠간 좋은 날이 오겠지. 이렇게 믿고 한정없이 기다리다가 어떤 순간 지치고 마음이 확 깨지고 맙니다. 그래서 더 큰 절망을 맛본다는 거죠. 사라가 어쩌면 이런 희망 고문을 받은 심정은 아닐까요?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그토록 오래 기다리고 계신가요? 또한 사라의 현재 몸 상태가 이 약속을 이룰 수 있는 처지가 아닙니다. 십일 절에 따르면 아브라함과 사라의 나이가 많습니다. 칠십오 세에 하란을 떠난 아브라함은 현재 구십구 세입니다. 사라는 아브라함보다 열 살 적은 팔십구 세입니다. 더구나 사라는 출산이 가능하다는 신체적인 표시인 생리가 이미 다 끊어진 상태입니다. 여인으로서 출산의 가능성이 완전히 차단된 거죠. 이런 이유 때문에 십이 절에서 사라는 자신을 노쇠했다라고 표현합니다. 이 노쇠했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이 단어는요, 발라는 문자적으로 낡았다, 너덜너덜하게 옷이 헤어졌다, 이런 뜻입니다. wear out. 완전 낡아 빠져서 헤어진 겁니다. 낡아서 헤어 빠진 몸을 가진 사라, 전혀 출산 가능성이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몸 상태는 어떠신가요? 아프고 나이 드신 분들은 사라의 현 상태를 이해할 수 있지요. 사라의 어려움이 오랜 기다림, 기다림으로 인한 지친 마음, 늙어서 직면한 육체적 한계, 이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 이 두 가지 외에 사라의 마음과 삶 속에 남아있는 깊은 상처의 경험도 있습니다.
창세기 십육 장에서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가 될 때까지 십여 년을 기다려도 도대체 임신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여종 하갈에게 하갈을 주면서 동침하도록 아브라함에게 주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아브라함은 덜컥 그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이게 남자입니다. 어, 분위기 안 좋습니다. 당시 고대 관습이었지만 여인으로서 얼마나 자존심이 상했을까요? 더구나 하갈이 덜컥 임신하자 사라를 멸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라는 당시의 상황을 창세기 십육 장 오 절에서 모욕을 받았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잊을 수 없는 마음의 상처를 받은 겁니다. 지난 이십사 년 동안 마음은 지쳐있고 육체는 너덜너덜 시들어 있고 상처는 깊은데 이제 와서 일 년 후에 아들을 갖게 될 것이라니요. 그럴 수 있을까요? 믿을 수 있을까요? 사라에게는 이상하게만 들리는 겁니다. 마치 딱딱한 검은 아스팔트 위에 바짝 마른 씨를 쫙 뿌리고 일 년 뒤에 싹이 난다, 열매가 난다 라는 격 아닙니까? 그래서 사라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웃었습니다. <laughs> 대놓고 웃지는 못했지만 싸늘한 자포자기의 웃음, <laughs> 불신의 웃음을 지은 겁니다. 지친 마음, 육체의 한계, 과거의 상처 때문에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무엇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불신의 웃음을 짓고 계십니까? 이 시간 정직하게 자신을, 그 모습을 살펴보십시오. 사라의 불신의 웃음, 그 얼굴이 우리의 웃음, 우리의 얼굴은 아닌가요? 하나님, <laughs> 안 되거든요. 제가요? 저? 제가요? 우리 가정이요? 아이고, 우리 다락방이요?
안 되거든요. 여러분, 사라의 처지를 보면 사라의 이 불신의 웃음이 이해가 됩니다. 큰 문제가 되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 사라가 결정적으로 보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다시요. 지금 사라가 결정적으로 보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진짜 사라의 문제입니다. 사라가 지금 보지 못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자신을 찾아오신 하나님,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사라는 하나님을 잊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라를 잊지 않으셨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칠 장을 보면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만 찾아오셔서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약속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편을 통해 사라는 간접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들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은 천사의 모습으로 사라를 직접 찾아오셨습니다. 본문 구 절에서 천사는 아브라함이 아내의 이름을 말하지 않았는데 이미 그녀의 이름이 사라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천사는 그 이름을 이미 알고 사라가 어디 있냐고 묻습니다. 이름까지 알았던 천사가 몰라서 물었을까요? 아니지요. 방문의 목적이 사라에게 약속을 주려는 것임을 알려주는 겁니다. 여자라는 신분 때문에 장막 뒤에 서서 이야기를 듣고 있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대화를 통해서 말하고 있지만 사라가 분명하게 깨닫고 들을 수 있도록 직접 축복의 약속을 전해 주러 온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사라야, 이제 내가 너를 찾아왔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사라는 찾아오시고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합니다. 왜요? 자신의 한계, 깨진 마음, 시든 육체, 과거의 상처에 갇혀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차가운 웃음을 쏟아낸 것이지요. 그러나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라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할렐루야! 사라에게 찾아오십니다. 찾아오셔서 이루어주시는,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것을 요구하십니다. 여러분, 본문을 자세히 보십시오. 십삼 절에서 지금까지 천사의 모습으로 등장했던 자신의 존재가 여호와임을 드러내십니다. 드디어 천사의 모습에서 여호와의 모습을 드러내시는 것이죠. 십삼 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천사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그분은 여호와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리고 사라가 지금 잊고 있는 사실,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질문을 통해 강조하십니다. 여호와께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또한 하나님의 약속 앞에 내 깨진 마음 때문에, 이 육체적 한계 때문에, 과거의 상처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잘못된 웃음을 지었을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여러분, 뭐 이런 하나님의 약속 앞에서 불신의 모습 보이는 것 사실 목회자들도 많이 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어, 믿지 않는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보살이셨고 저희 아버님은 장손이시고 저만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중삼에서 고일로 올라갈 때 어, 정말 뜨겁게 주님을 만났지요. 그때 하나님께서 꿈을 주셨습니다. 어떤 꿈을 주셨냐면, 네가 이제는 너의 모든 삶을 헌신해서 너처럼 방황하는 청소년 젊은이, 말씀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전해라, 이런 말씀의 종이 되는 꿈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는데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집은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학비가 대학 다닐 때 항상 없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뭐 새벽기도 나오신 분은 알겠지만 하나님이 처음에는 잘 주시는 것 같아도 잘 안 주십니다. <laughs> 잘 안 주세요.
한 학기 때마다 꼭 간절히 기도하면 이제 학기 시작하기 이 주 전에 주시고, 정말 간절히 기도하면 한 주 전에 주십니다. 그렇게 이제 여덟 번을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거의 이제 사 학년 졸업반이 돼가는데 한 번은 아무리 금식을 해도 기도해도 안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요, 일정 기간이 지나면 학교에서 경고장을 줍니다. 언제까지 마지막으로 내지 않으면은 이번 학기는 무효다. 그래서 마음이 너무 슬픈 거예요. 이제 명절, 가을 명절이 다가오는데, 그래서 아버지도 도울 겸 장사로 나갔습니다. 아버지가 그때 과일 장사를 하고 있었거든요. 여러분, 공항동이라는 곳에서 이제 아버지랑 과일 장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쫙 가판을 피고 사과를 파는데, 저는 너무너무 공부가 좋아요. 그런데 시간이 없고 또 아버지를 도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좀 공부를 많이 하고 싶고 잘 준비해서 유학을 해서 귀한 말씀의 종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영어 공부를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과를 팔면서 영어 책을 보고 또 사과를 팔고 이럽니다. 그리고 공항동이니까요, 비행기가 막 확 높이 날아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한 번은 여러분, 사과를 다 팔고 있습니다. 사과를 팔려면요, 사과를 잘 닦아야 돼요. <laughs> 닦고 이제 닦다가 또 책 보고 이러고 있는데 한 아가씨가 딱 멋지게 와가지고 사과 얼마예요? 만 원에 여덟 개입니다. 싸게 준 거거든요. 그랬더니 한 개 더 주세요. <laughs> 그래서 제가 두 개 더 줬습니다. 두 개 더 주면서 딱 열 개 주면서, 아가씨, 이런 가난한 사람들 거 깎는 거 아니에요. <laughs> 멋있게 자존심을 세면서 딱 줬죠. 그랬더니 이 아가씨 얼굴이 빨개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옆에 딱 보니까 사과 위에 영어책이 펴져 있잖아요. 학생이세요? 네, 학비 벌려고 아버지 도와서 사과 팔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더 얼굴이 빨개지더니 많이 파세요. 여러분, 아가씨가 사라졌습니다. 그때 비행기가 확 날아가더라고요. 그 비행기 밑에 시퍼렇게 젊은 제가 학비가 없어서 사과를 팔고 있는 거예요. 날아가는 비행기를 보면서, 하나님, 이게 뭐예요?
꿈이나 주지 말지. 제가 하나님을 비웃었습니다. 제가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지금 싸늘한 웃음으로 비웃고 있는 모습이, 이 사라의 모습이 어쩌면 믿음 없는 저의 모습, 우리의 모습 아닐까요? 이렇게 사라는 냉소적인 웃음을 짓는데 하나님은 이런 사라를 잊지 않으십니다. 할렐루야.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본문에서 약속을 이루어가라는 그 하나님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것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결국 사라는 현실과 부족한 자신을 쳐다보면서 그 하나님을 보지 못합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그래서 떨며 웃지 않았습니다 라고 거짓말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아니라, 네가 웃었느니라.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과 사라의 대면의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아쉽습니다. 부자연스러워 보입니다. 갑작스럽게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본문에서 뭔가 냉한 기분까지 느껴집니다. 이게 다 사라의 잘못된 웃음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이제 사라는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사라의 자포자기, 불신의 웃음으로 시작된 한 해가 지났습니다. 정확히 일 년 뒤의 사건이 창세기 이십일 장에 나옵니다. 정확히 일 년 뒤 창세기 이십일 장에서 신기하게 사라는 다시 웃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다시 웃다지요? 사라가 다시 웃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의 웃음은 십팔 장의 싸늘한 웃음과는 다른 느낌을 줍니다. 사라는 놀랍게 환하게 웃고 있습니다. 아이를 품에 안고 활짝 웃고 있습니다. 더 이상 차가운 웃음이 아닙니다. 따뜻한 웃음입니다. 더 이상 속웃음이 아니라 모두가 들을 수 있는 웃음입니다. 더 이상 혼자가 아니고 함께 웃는 웃음입니다.
계속되는 웃음소리가 들립니다. 그래서일까요? 아이의 이름도 웃는다는 뜻, 이삭, 이삭, 웃는다, 이삭이라고 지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이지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육 절입니다. 매우 중요한 구절입니다. 육 절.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사실 사라가 이렇게 환한 웃음, 감동의 웃음을 지을 수 있던 것은 단순히 이십오 년을 기다려서 얻은 아들 때문이 아닙니다. 큰 기쁨의 이유는, 진짜 이유는 이루어주신 하나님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자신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대로 말씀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은 이것을 반복적으로 강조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렇습니다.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사라가 웃고요, 아브라함이 웃고, 듣는 사람이 다 함께 웃을 수 있는 겁니다. 결국 이 웃음은 하나님께서 만들어낸 웃음입니다. 생각해보면 십팔 장 십이 절에 나타난 사라의 첫 웃음은 사라가 스스로 웃은 겁니다. 사라가 웃었다. 그러나 이십일 장 육 절에 나타난 사라의 웃음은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웃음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웃게 만드셨다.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진짜 기쁨의 웃음은, 진짜 축복의 웃음은 내가 스스로 웃는 게 아닙니다. 웃는 척하는 것은 더 아니지요. 진짜 축복의 웃음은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오시고 약속을 이루어 주심으로 나를 웃게 하시는 하나님이 만드신 웃음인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스스로 웃는 게 아닙니다. 웃는 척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만드시는 웃음이 진짜 웃음이지요. 여러분, 이곳에 지금 어린 자녀들, 대학부 청년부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우리는 알아요.
이들이 얼마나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이 마음이 무너지고 눈물을 흘리게 될까요? 그 모습조차 부끄러워서 웃어야 돼. 그리고 스스로 웃는 척을 할까요? 얼마나 마음이 많이 무너질까요? 저도요, 사과장수하면서 마음 많이 무너졌습니다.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요, 하나님, 이게 뭐예요? 꿈이나 주지 말지. 그래도요, 제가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처럼 <clears throat> 새벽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너무너무 힘드니까 새벽에 기도하던 그 모습대로 그 차가운 삶의 현실에 눈을 감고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데 그 길바닥에 하나님이 찾아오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권호야, 말씀으로 영혼을 깨운다면서 네가 정말 말씀으로 영혼을 깨우려면 이 어려운 현실 속에서 말씀으로 믿음으로 이겨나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 네가 그럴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지금 훈련하고 있는 거야. 내가 네 마음 다 안다. 어렵고 힘들지. 다 그러는데요, 그 길바닥에서, 그 차가운 현실 속에서 뜨거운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주르르. 하나님, 힘들지 않아요. 견딜 수 있습니다. 뒤돌아보면 <clears throat> 너무 어려운 순간이 많았어요. 우리 아이들이 갈 길입니다. 우리 믿음의 어르신들도 여전히 가고 있는 길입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사라를 찾아오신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더라고요. 할렐루야. 그래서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 약속이 때로는 어려웠지만 그 약속을 붙들었고 아멘했습니다. 긴 시간을 그렇게 한 단계 한 단계 넘어가면서 공부를 마칠 수 있었고, 말씀으로 섬길 수 있었고, 또 지금도 우리 이렇게 귀한 성도들을 말씀으로 섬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심지어 내가 나를 버릴지라도 포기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음이 지치고 육체는 시들고 상처만 남아 냉소적인 웃음을 지었던 사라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찾아오셨습니다. 약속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라가 진짜 웃음을 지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사라를 찾아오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이미 이곳에 와 계십니까? 믿습니까? 이 새벽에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절망할 수 있고 지금 때로는 믿음이 깨져서 비웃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은 결정적으로 마지막 웃는 자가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입니다. 일 년 후, 십 년 후, 우리 인생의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만들어내는 환한 웃음을 지으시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께 나아오십시오. 내 생각을 내려놓고 내 마음의 모든 찌꺼기를 내려놓고 그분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들어보십시오. 그분이 약속하실 때 차가운 웃음이 아니고 깊은 뜨거운 감사로 아멘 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너무너무 어렵지만 오늘도 믿음으로 그 말씀을 살아가겠습니다. 결심하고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십시오. 어느 순간 하나님이 만들어내는 환한 웃음이 우리의 얼굴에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